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칠 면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이 계시의 말씀 봉독할 때 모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을 통해서 그 저희 말을 인하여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도는 세상의 원리나 가치를 목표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을 내어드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말씀 한 줄 읽어놓고 그걸 막 상상하여서 그것으로 자기의 생각들을 막 펼쳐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또 어딘가에서 들은 이야기들을 가지고 막 이야기들을 불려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또 남들을 비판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부끄러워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애쓰는 사람들이고, 또 그렇게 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예수께 부름받은 자들, 또 다시 한번 예수께 보냄을 받은 자들. 자, 첫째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 둘째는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예, 마땅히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우리는 늘 부끄럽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들으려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이 땅 가운데서 그 말씀을 지키고 실천해 나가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말씀을 실천해 가도록 하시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 나라의 일들로 여기게 하시는 것, 그것이 곧 우리에게 말씀을 맡기신 그 목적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며, 우리를 세상에 보내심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과 같은 의미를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본 것처럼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십팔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여기서 보냈다라는 말은 우리가 선교회라, 선교라는 말을 쓰는 것처럼 missio라는 단어를 씁니다. 원래 missio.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것이 바로 missio. Mission의 원래 라틴어 원문은 missio인데 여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을 missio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다. 그러니까 성도는 이 땅 가운데 누구나 다 선교사라고 하는 거죠. Missio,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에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보냄을 받느냐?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처럼 우리 또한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두려워하고 그 말씀을 잘 보존하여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바를 잘 전하는 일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그것을 함부로 행하게 되면 세상은 이 말씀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에 대하여 바른 자세를 가져야 되는 것이죠. 자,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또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을 위함이 아니고 저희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다. 여기 저희 말을 인하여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자, 이 저희 말을 인하여라는 말을 할 때에 여기서 예수님께서 내가 비옵는 것은 이렇게 할 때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할 필요가 없는데 여기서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께 지금 비옵는 것은 이런 말을 썼다는 것은 지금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강조하고 있는데 그 강조가 무엇을 강조하고 있냐면 지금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이 말씀을 듣고 직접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사람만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말씀을 배운 사람들, 이들이 또한 그 말씀을 세상에 나가 전하여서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게 된 사람들도 모두 포함한다라고 해서 이건 교회 전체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전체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방식, 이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고 또 그 예수께서 자신이 행하신 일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행하신 일들을 우리에게 알리시며 그, 그 말씀을 받은 우리가 또한 세상에 나가 전하는 이 말을, 말을 인하여, 우리가 전하는 그 말을 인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원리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곧 우리의 전하는 말씀인 저희 말, 이것은 이 말씀을 통해 또한 믿게 되는 믿는 믿음에까지 연결되고 있는, 지금 하나로 연결되어 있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저희 말, 그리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믿게 되는 자들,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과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곧 믿음으로 연결되어 있는 대단히 중요한 단서를 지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해서 우리의 소원을, 우리의 욕심을 얻어내고 그 욕심을 충족해 나가는 것에 있지 않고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 그래서 하나님과 사귀어 알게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인격적으로 아주 깊은 교제를 의미하고 사랑의 관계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에, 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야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쓰는데, 이 야다라고 하는 단어가 대단히 흥미로운 단어인데, 이건 단순히 사람을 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인격적으로 알고 깊이 안다라고 하는 걸 의미합니다. 공교롭게도 이 안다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다른 데도 쓰이는데 어디에 쓰이냐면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함에라고 하는 동침함에라고 하는 부부관계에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이 야다라는 단어가. 그런데 이 부부관계만큼 아는 것을 바로 하나님을 아는 데 사용하는 바로 이 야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마치 부부가 관계와 마찬가지로 깊은 관계 가운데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표현을 또한 이 야다라는 단어를 어디서 사용하고 있냐면 호세아서 육 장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육, 어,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이백육십일 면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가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무엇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여기서 안다라는 말이 바로 이 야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종교적인 행위, 우리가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주 아무 의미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을 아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 위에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기 말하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아는 겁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주시는 말씀이면서 동시에 우리가 듣고 전하는 말씀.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르치고 배우는 여기에 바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세와 믿음의 예, 내용, 핵심이 담겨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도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있지 않고 하나님을 알고 사귀어가는 과정 중에 있다는 겁니다. 사울왕이 하나님으로부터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받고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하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아말렉 족속에 속한 것들을 다 진멸하라고 했을 때 사울은 순종하지 않았죠. 그죠? 그래서 사무엘이 와서 이 뒷결, 어, 뒤뜰에서 들리는 이 양과 소의 울음소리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더니 하나님께 드리려고 아주 귀한 것들을 남겨놓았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진심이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진심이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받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부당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듣기에 아무리 이것이 에, 합당치 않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는 순종하는 자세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제 마태복음 칠 장, 신약성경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신약성경 십일 쪽 십일 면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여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고 많은 기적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 아무 가치가 없다는 말입니다. 아무 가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직 오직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헤아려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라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과의 교제에 속하지 않은 그저 기독교를 흉내내고 하나님을 믿는 것을 흉내내는 것에 지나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깊은 사귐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신앙하는 길이며 이것이야 바로, 이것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오늘 본문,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 십칠 장의 예수님의 기도는 바로 이와 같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하나인 것처럼 교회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기도는, 기도는 그래서 이 말씀으로 하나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오늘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본문 바로 뒤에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십이 장, 아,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보십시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자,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 교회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무엇으로? 무엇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가 되어 세상으로 또한 이것을 믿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목적, 우리를 하나님께서 교회로 부르신 목적은 우리만 구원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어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온 세상이 하나님의 것으로 다시 한번 회복되는 그 놀라운 일을 지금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기도 내용을 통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인데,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을 한번 더 볼 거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오 면. 오늘 말씀을 좀 많이 찾지만 좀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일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지금도 말하느니라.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말은, 말은 인격입니다. 그리고 목표이며 방향입니다. 하나님의 인격이 곧 말씀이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 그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는 자가 되는 겁니다. 여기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나은 제사를 드렸다라고 했을 때에 이 믿음은 우리가 구약 성경에 가서는 아벨과 가인이 어떻게 다른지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는 아벨과 가인의 차이를 믿음의 차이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느냐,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해석해서 그 해석한 방식대로 행했느냐의 차이인 겁니다. 이것이 곧 그리스도인의 성품이며 이것이 곧 우리의 자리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던 아벨도 죽어버렸습니다. 스데반도 죽었습니다. 바울도 죽었습니다. 베드로도 죽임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을 히브리서 십일 장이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십일 장 사 절 그 뒤로 조금 넘어가서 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부터 좀 길지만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십이 장 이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하겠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자, 보십시다. 지금 읽은 본문 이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 시작은 이렇게 돼 있죠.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하고 약속을 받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는 승리의 길들을 걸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들은 승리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렇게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뒤로 이어지는 표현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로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해서 무조건 세상에서 승리하고 내가 가는 길이 무조건 영광과 기쁨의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은 또한 동시에 고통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쫓겨나서 유리하기도 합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모든 자들이 무엇 때문에 이런 삶들을 감당해 나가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믿고 고백하며 그 말씀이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말씀인 것을 믿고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괄호로 쳐져 있지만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 교회에 속한 성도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습니다. 삼십팔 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팔 절부터 예, 삼십팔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보십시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일들을 감당하면서 목숨까지도 내어놨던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은 받았으나 그 약속의 성취를, 그 성취를 아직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그 약속의 성취를 아직 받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약속의 성취를 받은 우리는, 우리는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로 말미암아 오히려 구약 백성들도 우리로 말미암아 그들이 약속의 성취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능력과 권세와 영광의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또한, 우리 또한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으로 우리가 기쁨과 영광을 누리기도 하겠지만 또 동시에 패배와 좌절과 슬픔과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환난과 학대를 당하기도 하고 궁핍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세상이 우리를 감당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담은 긍휼의 그릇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말씀 맡은 자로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밖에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말씀인 겁니다. 이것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를 하나로, 교회라고 하는 이름 가운데 우리를 하나로 묶으시고 또한 나아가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은, 이 일은 지금 당하는 어려움들, 지금 당하는 고난들로 풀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당하는 이 어려움들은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는 능력의 증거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내용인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말로, 우리의 전하는 말로 우리 이웃들에게 퍼져나갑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말은 그 내용상 하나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이고 말씀이 하나이기 때문이며 이 말씀이야말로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바로 그 미시오의 능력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그 미시오의 권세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전도의 말은 단순하게 교회에 나오라는 권고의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 그가 변화되어 하나님을 믿게 만드는 것이고 또 그들이 변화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그 말씀 가운데로 우리가 나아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으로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는 그 성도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리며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그리고 깊은 교제 가운데 세워져 가는 바로 하나님과 동행해가는 교회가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성도의 삶이란 죽어서도 부활을 꿈꾸고 병이 나도 나아지기를 구하는 기적에 기대는 삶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성도의 삶이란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 신앙이 자라가고 거룩과 온전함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삶입니다. 그러한 삶이 우리의 말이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이 되어 전도로 퍼져나가는 겁니다. 이 말씀은 다만 내 옆에 있는 사람만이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인 자녀에게, 그리고 나아가 우리가 만나서 우리와 교제하는 모든 이웃들에게 복음의 증거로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믿음의 차원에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단순히 성공이냐 실패냐, 우리의 삶을 단순히 지금 조금 더 편한 삶이냐 어려운 삶이냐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믿음의 차원으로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불안해하며 우리는 무엇으로 자신만만해합니까? 우리는 무엇으로 기뻐하고 우리는 무엇으로 실패합니까? 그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겠습니다. 내가 지금 당장 직장을 잃었고, 지금 당장 내가 학교가 잘 되지 않으며, 지금 당장 우리 교회에 담임 목사님을 모시지 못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와 같은 일들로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가 된 그 말씀의 능력 가운데 속하지 못했다라고 아무도 이야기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로 묶으셨고, 또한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 것을 인하여 우리 마음 가득히 든든한 마음을 정말로 가지고 있으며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내가 진심으로 기뻐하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들어가며 우리의 삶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채워져가는 삶으로 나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더욱더 큰 복을 주시기 위하여 아직도 우리 삶을 간섭하고 계시며 그 간섭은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하고 우리를 또한 어려움 가운데 이끌어가기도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참으로 우리를 가장 선한 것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믿고 기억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영광의 자리에 도달할 때까지 매일매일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받은 자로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확인토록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내가 듣고 그저 내 말씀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그 말씀을 담아두며 그 가운데 그냥 기뻐하고 다만 내가 하나님께 요구 조건들을 내어놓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말을 인하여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확인하며 우리가 전하는 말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땅을 새롭게 하고 계시며 교회를 세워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여 참으로 뮌헨한독교회 성도들의 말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 가운데 든든해져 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 당장 담임 목사를 모시는 일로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말씀의 권세를 주셨고 말씀의 능력을 주셨사오니 우리는 의심치 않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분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 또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루실 줄 믿고 의지하며 승리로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